여러분은 나이가 들면서 몸보다 마음이 먼저 지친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칠십 대 분들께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있습니다. 몸도 힘들지만 마음이 더 먼저 지칩니다. 이 말 속에는 단순한 피곤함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깊은 변화가 담겨 있습니다. 예전에는 버틸 수 있었던 일들이 이제는 더 무겁게 느껴지고 별일 아닌 걱정도 쉽게 마음에 자리 잡습니다. 왜 이런 변화가 찾아오는 걸까요? 그리고 이 변화는 정말 자연스러운 것일까요? 오늘은 칠십 대의 마음이 지치는 이유를 구조적으로 살펴보고 어떻게 하면 다시 가볍게 돌릴 수 있는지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나이 듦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선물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가벼워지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마음의 느려짐이 있습니다. 많은 칠십 대 분들이 비슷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예전엔 금방 잊었는데 이제는 오래 남아요. 무슨 일이든 시작하기 전에 힘이 빠져요. 가만히 있어도 생각이 너무 많아요. 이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그 속에 담긴 진짜 의미가 무엇인지 생각하게 됩니다. 관계는 점점 좁아지고 이야기를 나눌 사람도 줄어듭니다. 생활의 작은 일 하나하나가 마음의 힘을 필요로 하고 하루가 지나면 몸보다 마음이 더 피곤합니다. 어떤 분은 아침에 일어나는 것 자체가 큰 결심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또 다른 분은 밖에 나가는 것보다 나가기 전 마음의 준비가 더 힘들다고 하십니다. 이 모든 변화는 결코 나약함이 아닙니다. 이것은 누구나 겪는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나만 유난스러운 것이 아니라는 사실, 그것이 가장 첫 번째 위로가 됩니다. 칠십 대의 마음은 젊었을 때와는 다른 리듬으로 움직입니다. 그 리듬을 이해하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그렇다면 마음이 먼저 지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기에는 네 가지 구조적 변화가 숨어 있습니다. 칠십 대의 마음이 지치는 이유는 개인의 약함 때문이 아닙니다. 환경과 나이의 변화가 함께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관계의 축소입니다. 대화할 기회가 줄어들고 감정을 나눌 사람이 적어집니다. 마음의 힘은 쌓이기보다 조금씩 빠져나가게 됩니다. 친구들은 하나둘 멀어지고 자녀들은 바쁜 일상 속에 살아갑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생각도 깊어지고 걱정도 함께 커집니다.
두 번째는 의미의 변화입니다. 젊을 때 우리를 버티게 했던 역할이 줄어듭니다. 직장에서의 책임, 자녀 양육, 가정을 지키는 의무 같은 것들이 사라지면서 마음은 허전해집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변화이지만 그 공백을 채우는 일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무엇을 위해 하루를 시작해야 하는지 그 이유가 희미해질 때 마음은 방향을 잃습니다. 세 번째는 몸의 불편함이 감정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무릎이 아프고 허리가 불편하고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하는 날들이 많아집니다. 이런 신체적 불편함은 생각보다 빠르게 감정의 피로로 연결됩니다. 아픈 몸을 이끌고 하루를 살아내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에너지는 크게 소모됩니다. 네 번째는 사회적 속도의 과속화입니다. 세상은 너무 빠르게 변합니다. 새로운 기술, 낯선 말투, 변화하는 소통 방식에 적응하는 것이 점점 어려워집니다. 나는 뒤처지고 있다는 느낌이 들 때 마음의 체력은 더 빠르게 소진됩니다. 이 네 가지 변화는 모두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것들입니다. 문제는 이것을 문제로만 보느냐 아니면 이해하고 받아들이느냐에 있습니다. 실제 칠십 대 분들의 마음 변화 패턴을 들여다보면 더욱 명확해집니다. 한 칠십이 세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엔 몸이 힘들었지 마음이 이렇게 힘든 적은 없었어요. 이 말에는 깊은 울림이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몸이 지쳐도 마음만 단단하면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칠십 대가 되면 그 순서가 바뀝니다. 마음이 먼저 주저앉고 그 다음에 몸이 따라가는 것입니다. 다른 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할 일은 줄었는데 생각은 더 많아졌어요. 시간은 많아졌지만 그 시간을 채울 것이 마땅치 않습니다. 그래서 생각이 생각을 낳고 걱정이 걱정을 부릅니다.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불안이 교차하며 마음을 무겁게 만듭니다. 또 한 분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밖에 나가는 것보다 나가기 전에 마음 준비가 더 힘듭니다. 실제 행동보다 그 행동을 결심하는 과정이 더 큰 에너지를 요구합니다. 이것이 바로 칠십 대 마음의 특징입니다. 이 모든 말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마음의 에너지가 몸보다 먼저 줄어드는 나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결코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치지 않는 마음을 유지한다는 것이 비정상적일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이해하는 순간 마음의 부담은 절반 이상 줄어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해결책은 마음 에너지를 세 가지로 나누어 이해하는 것입니다. 마음 관리의 핵심은 어디에 에너지가 쓰이고 있는가를 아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 에너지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소모 에너지입니다. 걱정, 비교, 생각의 반복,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불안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것들은 어떤 행동도 하지 않지만 마음의 힘을 끊임없이 빼앗아갑니다. 자녀는 잘 지내고 있을까? 내 건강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 돈은 충분할까? 같은 생각들이 하루 종일 머릿속을 맴돕니다. 이런 생각은 실제로 무언가를 해결하지 못하면서도 에너지만 소비합니다. 두 번째는 보존 에너지입니다. 루틴, 익숙한 장소, 정리된 하루가 이에 속합니다. 마음을 안정시키고 힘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길을 산책하고 같은 시간에 식사하는 것이 지루해 보일 수 있지만 이런 규칙성이 마음에 안정감을 줍니다. 변화가 많을수록 마음은 더 많은 에너지를 써야 합니다. 세 번째는 회복 에너지입니다. 산책, 햇빛, 짧은 대화, 가벼운 취미 활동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적은 시간으로도 마음의 기운을 다시 채워주는 활동들입니다. 특히 자연 속에서 보내는 시간, 따뜻한 햇살을 받는 순간, 누군가와 나누는 짧은 대화는 마음의 배터리를 빠르게 충전시켜줍니다. 하루 중 몇 퍼센트가 어디에 쓰였는지만 알아도 마음의 무게는 훨씬 가벼워집니다. 오늘은 걱정에 너무 많은 시간을 썼구나 하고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다음 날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해결책입니다. 하루를 가볍게 만드는 작은 실천들을 알아볼까요? 칠십 대의 마음은 큰 변화보다 작은 실천을 훨씬 더 좋아합니다. 거창한 계획은 오히려 부담이 되고 실패했을 때 마음을 더 무겁게 만듭니다. 첫 번째 실천은 십 분 움직임입니다. 걷기, 가벼운 스트레칭, 문 밖으로 한 바퀴 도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몸을 조금만 움직여도 마음은 크게 가벼워집니다. 움직임은 생각의 흐름을 끊어주고 정체된 감정을 풀어줍니다. 아침에 창문을 열고 심호흡을 하는 것도 좋은 시작입니다. 두 번째 실천은 일일 일대화입니다.
길게 말할 필요도 깊은 이야기를 나눌 필요도 없습니다. 짧은 안부 하나면 충분합니다. 오늘 날씨 참 좋네요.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같은 짧은 말 한마디가 마음의 숨통을 트이게 합니다. 사람과의 연결은 마음의 생기를 불어넣습니다. 세 번째 실천은 마음을 무겁게 만드는 사람과 소식을 줄이는 것입니다. 부담되는 모임, 피곤한 대화, 감정 소비가 큰 관계는 과감히 줄일수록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칠십 대에는 관계의 양보다 질이 중요합니다. 무리해서 사람을 만나는 것보다 편안한 사람과 조용히 시간을 보내는 것이 훨씬 더 마음을 회복시켜줍니다. 의욕이 날 때 하는 것보다 작게라도 해두는 것이 훨씬 더 마음을 살립니다. 매일 작은 실천을 쌓아가는 것이 마음의 근육을 키우는 길입니다. 세 번째 해결책은 마음을 지탱하는 관계 구조를 만드는 것입니다. 칠십 대의 마음은 혼자 있을 때 가장 무거워집니다. 혼자 있으면 생각이 쌓이고 생각이 쌓이면 걱정도 함께 커집니다. 그래서 관계가 마음의 체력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관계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비슷한 나이, 비슷한 고민을 가진 사람들과의 작은 연결이면 충분합니다. 부담 없는 소모임, 주기적인 연락, 작은 약속들이 마음을 지탱하는 든든한 기둥이 됩니다. 어떤 분들은 동네 도서관에서 만난 친구들과 일주일에 한 번씩 차를 마십니다. 또 어떤 분들은 산책 모임을 통해 가벼운 대화를 나눕니다. 이런 소소한 만남이 하루를 기대하게 만들고 마음의 리듬을 만들어줍니다. 중요한 것은 혼자 두지 않는 연결입니다. 거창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정기적으로 전화 통화를 하는 친구 한 명, 가끔 산책을 함께하는 이웃 한 사람이면 충분합니다. 그 연결이 마음을 안정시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사람은 혼자서는 완전해질 수 없습니다. 특히 칠십 대의 마음은 더욱 그렇습니다. 작은 연결들이 모여 마음의 그물망을 만들고 그 그물망이 우리가 쓰러지지 않도록 붙잡아줍니다. 반전은 이것입니다. 칠십 대의 마음이 지치는 것은 문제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몸의 리듬이 바뀌면 마음의 리듬도 바뀌는 것이고 그 리듬에 맞춰 하루를 정리하면 다시 안정이 찾아옵니다. 칠십 대 이후의 시간은 빠르게 흘러가는 시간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깊어지는 시간입니다. 서두를 필요 없이 천천히 자신의 속도로 살아가는 시간입니다.
걱정이 아니라 조절이 필요할 뿐입니다. 오늘 이야기 속 작은 실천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가벼워지게 만들었으면 합니다. 십 분 움직임, 일일 일 대화, 작은 연결 만들기. 이 간단한 것들이 쌓여서 마음의 무게를 덜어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충분히 소중합니다. 그 마음을 잘 돌보는 것이야말로 칠십 대를 아름답게 살아가는 첫걸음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기억에 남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나눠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